건강먹거리입니다. 여기는 충북 옥천에 있는 새소리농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예, 올해 농사는 어때요, 대표님?
예, 초기에는 매우 불실한 걸로 느꼈었는데, 예, 시간이 나면서 성장하니까, 예, 평년만은 못하더라도, 예, 그냥
예. 예. 그냥 봐줄만 해요?
평균적으로, 예, 평년작 되는 것 같습니다.
평년작 정도. 그리고 요 나무 같은 경우는 제법 열렸는데 한참 커가고 있는데, 강성식 건강먹거리에서는 그 농사 짓는 사람의 애로를 조금 뭐 좀 해결은 다 못 해주고 애로에, 판매 애로에 좀 도움이 되고자 마진 없이 소비자하고 생산자한테 서로 연락하고 직접 소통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하고 있어요.
네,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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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여기에 지금 상생, 그러니까 상생이면 소비자도 살고 생산자도 살고 상생마당인데요.
예, 예, 네,
그 코너를 하나 마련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옥천에 계신 새소리농장 대표님, 이 새소리 농장에 올해 한 9월 한 말 정도 아니면 추석 전후 돼서 첫 생산 될 것 같죠?
아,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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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될 것 같습니다. 네,
판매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판매 영상입니다. 이것은 강성식 건강먹거리에서는 여기서 나오는 정보 가지고 1원도 이득을 취하지 않고 오직 생산자하고 소비자분의 그런 직거래만 할 수 있는 연락처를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제가 좀 전에 붙여놨는데 새소리 농장입니다. 전화번호는 010-3951-9942인데요. 지금부터는 이 농장 대표님 직접 농사 지셨는데 철학하고 어떻게 농사 졌는지를 여쭤보겠습니다.
네, 아, 예.
이 농사는 얼마나 됐죠? 대추 농사 지신 지?
제가 이제 5년 차입니다, 금년이.
5년차.
네.
어때요? 해마다 지금 그 8학년이라고 그랬죠? 제가 나이를 공개해서 죄송한데 어떻게 대추 농사 이거 질만해요?
예, 예, 다른 작물에 비해서는 작업이 훨씬 수월하고,
예. 예.
좀 쉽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또 농사해 보니까 여러 가지가 또 생각보다 어려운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건 모든 농사 힘들죠. 예. 다 작물 비해서 농사 일량은 어때?
예.
할만해요?
일량은 다른 거에 비해서 뭐 한 50% 내지 70%, 다른 작물에 비해서는 일량은 좀 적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적다.
예.
뭐 8학년인데도 그냥 소화시킬만 하다 농사.
예, 예, 소화시킬 할 만합니다.
그리고 5년차 지금 된 거죠, 나무가?
예,
그리고 이거 뭐 해마다 맛을 좋게 하기 위해서도 그렇고 일손을 줄이기 위해서 위대재배로 해서 싹둑 자르고 새손 올려서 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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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재배법이 맛이 좋다고들 많이 해요.
예,
뒤로 좀 가면서 여기 같은 경우는 제 손이 근데 상당히 커 있네요 지금.
예, 이거 아마 이거 갑절 정도 더 클 겁니다. 수확할 때쯤 되면.
그리고 요 나무는 빨리 익을 것 같아요. 벌써 부연 빛이 나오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뭐 품종이 틀린지 몰라도
거의 같은 품종들입니다, 이게. 예, 예.
작년에, 재작년 그리고 첫 해부터 소비자들한테 직접 팔았을 때 반응이 어땠어요?
예.
솔직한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반응들은 굉장히 좋고, 아주 당도도 높고, 우선 여기서 본 것처럼 식감도 좋고, 예, 예, 식감이 좋다고 그러고, 우선 칼라가 깨끗하고, 다른 대추에 비해서 보편적으로 아주 맑고 깨끗하고,
좋다는 얘기가 뭐, 예. 식감? 네. 항시 위대재배만 해서 식감은 좋을 것 같아요. 예. 그 대표님이 한 가지 지키는 게 있죠. 이 밭은 절대 제초제 안 하죠.
예,
그리고 애초에 산하고 똑같은 것을 조성하기 위해서 이 바닥에 엄청나게 산에서
예, 예. 부엽토라 그럴까, 예, 숲이, 예,
숲이, 나무 껍질을 톱밥처럼 분쇄해서 엄청나게 많은 양을 넣었죠.
예, 예. 그 당시에 2년 전에 25톤 트럭 두 대, 그러니까 약 50톤을 숲이를 깔았습니다.
예. 또 깔아서 넣고. 그리고 지금 보면 뭐 제가 손을 좀 쓸게요. 여기도 흙이 아주 이렇게 살아 있어요.
예,
이 유기질이 많아요.
예,
그리고 항시 이렇게 땅이 촉촉하기 위해서 상당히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데요.
예,
지금 잎 색깔을 봐도 뭐 기름이 잘잘 흐른다고 할 정도로 반질반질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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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어떤 뭐 장애가 없어 보이고 이 건강하게 나무가 보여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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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론 꽃게 하면 쓰고 여러 가지 썼지만 건강해 보이고요. 그리고 지금 뭐 할리님이네. 영어라서 좀 그런데 할리님이 잘 키우셨다고 좀 칭찬해 주셨는데,
예. 아, 예,
여기 해마다 이렇게 팔았을 때, 외대접을 팔 때 식감이 좋고 맛이 좋다고 계속 얘기는 들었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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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도매로 넘기고 그랬는데 올해는 좀 소매도 좀 겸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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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 이제 농민들은 수익도 좀 바라봐야 되니까.
예, 예,
제가 맛은 작년까지는 좋았습니다. 계속 해마다.
예, 예,
올해는 아직 맛을 안 봐서 뭐라고는 못하겠지만 나무 상태나 그 대표님, 새소리농장 대표님의 철학이 일단은 다 여기 멀칭을 안 하고 여기 보면 유기물이 상당히 많아요. 지금도 이런 식으로 많게 재배를 했고 지금 발을 걸음을 뛸 때마다 폭신폭신해요.
예. 예, 스폰지 박는 기분이죠, 지금.
예, 이렇게 땅을 만들고 지라고 많이 하는데 대표님 이렇게 실천하신 것 같고요.
흙이. 예,
여기 전부 다 그럼 풀을 매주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 부엽토를 많이 넣어가지고 생각보다 이 그 풀이 많이 안 났어, 안 나.
여기 천평인데, 예, 하우스는 씨를 그러니까 풀씨가 받기 전에 자꾸 제거를 해주면 노지보다 훨씬 풀이 줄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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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장점이긴 해요. 제가 여기 5년 저하고 같이 사과대추 농사를 같이 시작하셨죠?
예, 네.
같은 방법으로 하는데 여기 지금 어이구 여기는 뭐 그냥 대박 나갔는데 크기들이 이쁘고 이 지금 대추도 빛이 나고 있어요.
예,
이게 제가 표현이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 정도면 대추 농사가 잘 됐는데 올해 그 직접 소비자하고 직거래 하셔서 수익을 좀 더 보셨으면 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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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가격적인 면을 한번 짚어볼 거예요.
네.
일단 여기 와서 직접 할 수 있죠.
예, 그럼요. 예.
예, 그리고 그 여기 오면 뭐래도 덤은 주시겠죠?
그러면 당연하죠, 그건.
예. 아, 자꾸 제가 요구하는 것 같아서 죄송한데 약속할 수 있는 것만 하세요.
아닙니다. <laughs> 예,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리고 소비자분들이 저도 이제 사과대추를 팔아보면 두 가지 요구사항이 있어요.
예, 예,
집에서 내가 편하게 먹을 거 하고
네, 예,
선물로 이렇게 할 거 하고 조금 기준이 달라요.
예, 예,
그래서 집에서 먹을 것은 특별히 선별 안 해도 괜찮다는 분이 꽤 많고 대신 가격을 조금 낮춰주고, 그러면 그 사 먹는 분은 가격적인 면에서 메리트가 있고 파시는 분은 일손이 좀 절약돼요.
예, 예, 아, 예, 예, 예,
선별하고 뭐 하는 게 조금 줄고, 그리고 굳이가 아니라 꼭 나 어디에 선물해 줄 건데 좋은 놈으로 달라, 포장도 신경 써달라, 그럼 할 수 없이 노력이 더 들어가고 해야 되니까 가격을 조금 높여 받을 수가 꽤 없어요, 상대적으로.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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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올해는 1kg 단위, 택배는 보통 2kg 단위로 출하하실 거죠?
네, 예,
뭐 1kg 안 될 건 아니지만
예, 예. 뭐 1kg 원하면 1kg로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2kg 그냥 중품 정도, 중품이라는 얘기는 여기 선별 없이 조금 작은 거 조금 큰 거가 섞여 들어가는 정도를 중품이라고 제가 표현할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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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느 정도 가격에 집에서 받아볼 수 있어요? 2kg 기준.
이 농장에서 2kg?
예, 1kg로 할까? 2kg?
1kg, 1kg.
1kg로 하면 택배비 부담이 많지 않아요?
뭐, 그렇죠.
뭐 어쨌든 오시면 한 알도 팔겠지만, 그러면 작년에 주로 많이 파는 게 몇 킬로 단위로 파셨어요?
그렇죠. 작년에는 주로 1kg, 2kg 이렇게 두 가지로 주로 많이.
그러면 1kg하고 2kg 가격대를 범위만 말씀해 주세요.
예. 1kg 되는 판매할 때 3만 원, 택배비까지 한 3만 5천 원 정도 1kg에.
예. 1kg에. 그럼 2kg는요?
2kg는, 2kg는 글쎄요, 지금, 그렇죠.
어쨌든 그거보다는 싸게 고민해 보시고, 제가 갑자기 질문 드려서 그런데 택배 포함해 35,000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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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맛이 자신 있다는 얘기인데 35,000원이 싼 게 아니거든요.
예, 예, 그럼요. 그 소비자들도 이제 한번 드시고 알겠지만, 그 외대 재배래 가지고, 어, 다들 소비자들이 너무 식감이 좋다고 그렇게 다 이야기하십니다.
네. 예, 예. 그리고 굳이 나는 크기에 상관없이 맛만 볼 수 있겠다 하면 조금 조절은 가능하죠.
예, 예, 예.
좀 잔챙이 쪽으로 가면 조금 더 내고는 되실 수 있고, 제일 좋은 건 와서 현장에서 맛보고 사오시면 되는데 그런 분들이 가끔 계시긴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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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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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오시는 분들은 예, 예,
그런 분들 오시면 오셔서 가격 협상하시면 되고, 여기서 가격을 뭐 현장에 오시는 분을 정하기는 좀 그렇고, 뭐 분위기나 기분에 따라 덤도 더 주실 수 있고, 예.
예. 아, 다 오면 당연히 드리죠. 이제 오시는 그 <laughs> 대표님이 있으니까.
그리고 공식적으로 말씀드린 것은 선물용으로 좀 이제 선별 잘 되고, 알도 큰 걸로 주로 크다게 해서 상대적인 겁니다.
예, 예, 예,
여기서 왜냐면 지금 뭐 몇 그램 이상 몇 센치 이상 이렇게 하기는 좀 그렇고, 그 좀 상대적으로 좀 와 좋다, 선물 받아봤을 때 이 정도면 아우 신경 썼네 정도로 했을 때는 얼마씩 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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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까는 그냥 막 그 선별 없이 중따마 중심으로 해서 한 거고,
예. 그런 아주 이제 우리 대과라고 그러죠. 그냥 아주 거의 조금 거짓말 조금만 더 하면 예, 거의 학과알 정보도 거의 가깝게 할 정도는 한 4만 원에서 4만 5천 원 정도 키로당.
네, 좀 크고 선물해 줬을 때 좀 괜찮다고 느끼는 정도. 네, 키로당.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 구체적인 가격은 직접 연락하셔서 이 대표님하고, 왜냐면 추석 전하고 추석 후하고 좀 가격 조정이 될 수도 있어서 하시고, 소비자분께서 그 네고나 협상이죠, 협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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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대표님하고 직접 협상을 하셔서 가격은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마 나 힘든데 그럼 좀 빼주실지도 모르겠고, 가격은 상관없이 좀 제품에 신경 써달라 그런 분도 가끔 계셔요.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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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여기서 지금 상생할 수 있게 소비자하고 그 생산자분을 직접 연결시키는 그런 일을 하는 것은 제가 농사 짓기도 하지만 판로 개척이 쉽지가 않아요.
네, 예, 네, 예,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소비자는 좋은 제품을 사기가 쉽지가 않아.
맞습니다.
그래서 농민이 직접 출연해서 나는 어떻게 재배했다.
예,
여기 보시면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한 몸에서 건강한 결과물이 나오듯이 이 이파리 하나하나가 지금
예, 예,
이 빛나는 게 보여요. 저는 반사돼서 알알이 잘 열렸는데 현재까지는 뭐 이렇게 그 대추도 잎물이 좋아요.
예, 예, 예,
하우스 대추가, 사과 대추가 식감이 좋잖아요.
네,
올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지금 아까도 계속 말했지만 이 땅이 좋아야 뿌리가 좋고 뿌리가 좋아야 나무가 건강한데 그걸 다 갖추고 있는 새소리 농장입니다.
예, 예, 예,
지금은 농사 짓는 분이 많이 이렇게 저희 채널을 보시지만 언젠가는 또 고객님이 한두 분 나타나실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계속 유대 관계를 맺으시고 단골도 생기시고 뭐 잘 될 때나 못 될 때나 서로 이웃처럼 이렇게 팔고 샀으면 좋겠어요.
예. 예, 예.
여기 보시면 뭐 저번에는 적게 열렸다고 고민이 많으시던데 알이 커가니까 꽤 많이 보여요.
예. 예.
지금 소비자분들한테 작년이나 재작년 판매를 했을 때 소비자들이 불편하게 생각했던 게 뭐였었나요?
예. 뭐 크게 불편해 하시지 않고요.
네.
나중에 후기들 얘기를 하시면 아, 너무 맛있게 아주 잘 먹었다고.
맛은 좌우간 뭐 맛없어서 좀 그랬다는 사람들은 거의 없었다.
예. 식감이나 이런 거 없었습니다. 예, 예.
그럼 올해도 좋으리라고 예상되는데 뚜껑은 열어봐야 되겠지만
예. 예. 근데 이제 지금도 앞으로 이제 한 달 가까이 더 자라는데 이제 이제서부터 막 생장기거든요.
예. 예, 지금 보니까 이렇게만 하면 지금 사다리에 안 올라가도 다 따실 수 있겠어요.
예. 예. 예, 다 사다리 안 올라가서 딸 수 있도록 그렇게 아까 예, 키를 막았습니다.
예, 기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외대재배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예.
올해 한 허리 높이 좀 못되게 이렇게 잘라서 괜찮은 실한 순을 하나 올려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열린 것들이고요. 물론 나무에 따라서 안 열린 거나 적게 열린 것도 있고 많이 열린 것도 있는데, 제가 가장 중시하게 보는 것은 이 나무의 건강 상태 아주 좋아 보여요.
예. 예. 예.
오늘은 그 새소리 농장의 사과대추 판매를 돕기 위한 소비자분과 그 판매자분의 직거래를 좀 이렇게 유도하기 위한 그런 방송입니다.
예.
그래서 이쪽 한번 가보시죠, 대표님.
예. 예.
이 정도면 딱이 아주 좋고 아주 커질 일이 많겠어요.
네. 예, 예.
그리고 지금 예.
다른 농장에 비해서 따는 데는 아주 제일 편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기죠?
네.
제가 도 계속 이제 연세도 있고 그래서 일을 줄이는 방법에 농사를 지시는 게 좋겠다 해서 외대재배를 자꾸 권했고, 그리고 키를 낮추는 걸 권했는데 지금 잘 이렇게 하셔서 결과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예.
지금 비도 오고 그러는데 이제 곧 마칠 건데요.
예. 예. 예.
여기 보면 요거 한번 촬영해 봐야겠네. 아주 이쁘게 색이 들어가고 있네.
네.
건강하게.
예.
이렇게 많이 열리면 이렇게 지금 쓰러지고 있죠. 지금 자꾸 무게가 되니까.
잘못하면 이제 가지들이 막 찢어지고 <laughs> 이제 조금밖에 안 하고, 예.
그죠?
아직까지는 찢어진 놈이 없는데,
저기 보니까 주렁주렁 지금 늘어져 가고 있어요.
예, 예.
역시 지금 비가 와서 그렇지. 여기 지금 보면 계속 풀을 뽑은 흔적이 보이지 않습니까?
예, 예,
이 쇠비름도 상당히 생명이 강한데 대표님이 꾸준히 꾸준히 제거해주고 계셔서 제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사과대추로는 판매용 영상은 처음 해봅니다.
아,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 강성식 건강먹거리에서 소비자분하고 생산자분이 직접 거래하시도록 유도하는 이 방송 코너는 절대 뭘 이렇게 중간에 취하지 않습니다. 제가 농사를 지기 때문에 이 농민들 심정도 알고 저도 좋다는 것들은 좀 사먹는 편이에요.
예.
제가 농사 안 짓는 건 양쪽 심정을 다 알기 때문에 마땅히 그런 채널이 없어요.
예. 예.
그래서 뭐 제가 그냥 생각해 보니까 이런 장이 하나 있었으면 서로 좋겠다 싶어서 만든 코너니까요. 그렇게 해보시고,
예, 여러 가지로 감사합니다.
예, 이제 사과대추는 어느 정도 소개를 한 것 같아요.
<laughs>
뭐 기회 되면 더 촬영할 수도 있지만 홍보 영상은 이 정도로 하고, 소비자분들께 내가 구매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라고 보고,
예. 예.
농사 지시는 생산자 입장에서 뭐 내 제품은 이렇다, 나는 이런 마음으로 배송을 한다, 한번 각오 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예, 지금까지 이제 저도 직장 생활하다가 귀농을 해서 이제 이 농사를 짓는데, 예, 처음 생각했던 것들이 지금 뜻대로 잘, 이 대추 농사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생각보다 일거리가 적고, 또 이 가을에 이제 수확하는 기쁨, 또 즐거움, 또 소비자들이 사 드시고 나서 아주 맛있게 먹었다는 그 후기들을 주시고 그럴 때 거기서 이제 많은 보람을 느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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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소비자들한테 해줄 수 있는 건 여기서
소비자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선별을 제대로 하고, 또 그렇죠.
선별도 하고, 안 좋은 건 빼내고, 품질 빼.
안 좋은 건 철저히 빼내고, 혹시라도 잘못돼서 리콜이 온다 그러면 다 철저하게는 AS를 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 그러면 AS 잘 해주시고,
근데 지금까지 그렇게 AS 받아본 적은 없습니다.
이제 느껴보시면 되겠죠, 소비자분들이.
<laughs> 예, 예. 이제 금년에 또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지만, 선별은 철저하게 해서 소비자들이 하나라도 아쉬운 그런 일들이 없게끔 하는 건 기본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초반에 말씀드린 가격은 참고사항이고 변동될 수 있으면 더 쌀 수도 있고 더 비싸질 수도 있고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따도 여기다가 글씨를 넣을 건데, 전화번호, 연락처 하나만 입으로 말씀으로 해주세요.
예. 네.
지금.
지금 전화번호는 먼저 사진에 들어간 것처럼
예. 010 3951 9942.
010-3951-9942번입니다. 예,
제가 그 댓글에도 상단 고정 노출로 해드릴 테니 관심 있는 분은 직접 연락하셔서 의견을 나눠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뭐 서로 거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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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비가 내리는 와중에도 출연해서 감사드리고요. 새소리농장 사과대추가 전국에서 제일 맛있다 이런 소리가 나오면 좋겠지만 어쨌든 제가 먹어봐도 지금까지 맛이 좋았어요.
예, 예, 예,
뭐 제 개인적인 취향일 수도 있지만 올해도 작년보다 훨씬 더 건강한 것 같아요. 나무가 맛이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잘 파시고 좋은 뭐 수익도 바라시고 좋은 단골 고객도 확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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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상 강성식 건강먹기에서 옥천에 있는 새소리농장 사과대추 재배 현장에서 직접 재배하시는 대표님이 판매에 도움이 되고자 도움을 드리고자 제가 좀 나서 봤는데 이쪽 농원이든 저쪽 농원이든 사드신 고객님이 계시다면 다양하게 이렇게 다양한 그 농원에서 구매하셔서 서로 살 수 있는 방법 한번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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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laughs>